역동적이고 매력적인 여행지, 아시아 여행의 중심, 태국의 수도 방콕, 가성비 좋은 호텔 top3를 추천해드릴게요. 매일 아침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방콕에서 가장 높은 건물인 5성급 호텔로 숙박객이면 무료로 방문할 수 있는 전망대의 전경이 일품이며 화려한 view의 바, 수영장, 골프장, 스파, 훌륭한 레스토랑까지 갖추고 있는 호텔, 관광지와 도보 3분 거리에 BTS까지 있어 여행하기도 매우 편리한 호텔로 추천. 시암에 위치한 현대적인 5성급 호텔, BTS역과 매우 가까우며 다양한 타입의 객실로 가족여행객들까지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호텔, 특히나 터미널 21 등 주요 건물들도 가까워 더욱 편리한 호텔로 추천. 고풍스러운 매력적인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시암에 위치한 5성급 호텔, 아름다운 정원과 수영장이 특히나 이국적이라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주는 곳, 공주의 방에 묵는 듯한 아름다운 객실도 인기, 두 개의 BTS 라인이 근처라 편리하며 대형 쇼핑몰도 인근이라 매우 편리한 호텔.